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마지막 주 이룸 소식입니다. 지난주일 저녁 예배는 임직 감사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2025년도 임직 감사 예배가 지난주일 저녁 행복한 홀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임직 감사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귀한 행사로 충서지방의 목사님들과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응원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이룸중창단은 임직자들의 헌신과 사역에 대한 마음을 담아 한 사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예배 후 장로 장립식이 진행되었고 장로 장립 대상자들은 믿음의 서약을 하였으며 목사님들의 안수기도 및 공포, 장로 장립 증서 및 임직 축하패를 수여받았고 이어서 원로장로, 명예장로 추대식이 진행되었으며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룸교회에 배지를 달아주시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어서 명예안수집사 추대 및 집사 안수식, 명예권사 추대 및 권사 안수식, 서리집사 임명식이 진행되었으며 각 임직자는 교회의 사명과 비전에 따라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결단을 다짐하며 성도님들 앞에서 임직 서약을 하였습니다. 목사님들의 안수기도와 공포 후 임직패를 수여받으며 마무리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향한 신앙심과 책임감을 갖고 우리 이룸교회의 발전을 위해 헌신할 새로운 임직자들에게 감사와 축하의 마음을 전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신년 하례 예배 소식입니다. 2025년 서산시 기독교 총연합회 신년 하례 예배가 지난 24일 오전 우리 교회 행복한 홀에서 있었습니다. 예배 후에는 만나홀에서 정성껏 준비한 떡국과 함께 즐거운 친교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랑의 쌀 전달식 소식입니다. 이웃사랑 실천을 위한 사랑의 쌀 전달식이 어제 25일 오전 11시에 이룸광장에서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인 나눔의 성금으로 쌀과 행복한 나눔 상자를 준비해 지역사회 내 미자립 교회와 어려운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였습니다.
사랑의 쌀 전달식은 매년 20가정을 섬겨왔으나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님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올해에는 30가정을 섬길 수 있었습니다. 지역사회를 향한 사랑과 나눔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 실천하는 이룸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가족, 친구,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삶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가족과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명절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더욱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